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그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신 은혜가 가득하며 정말 하나님 기뻐하신 소망과 은혜가 넘쳐서 그 은혜로 기뻐하며 그 은혜로 감사하며 그 은혜로 정말 우리 믿음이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디서나 언제나 어디 있든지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사랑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일천 번제로 드려진 예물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참 평안함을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드린 기억이 나는데, 우리가 전래동화 가운데 이 호랑이 형님이라고 하는 전래동화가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산을 가다가 호랑이를 만나게 됐어요. 근데 호랑이를 만났는데 당연히 이제 물려 죽게 생겼죠. 이 사람이 이 물려 죽을 위기 가운데 한 가지 떠올랐던 깨가 있는데, 이 호랑이한테 형님 하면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던 겁니다. 잡아먹으려고 했던 이 호랑이가 어리둥절했죠. 왜 갑자기 이 사람이 울고 자기를 형님이라고 부르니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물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울고 있냐 했더니 예전에 어머니가 잃어버린 이 호랑이 형님이 계셨다고. 그래서 지금 호랑이 형님을 뵈니 우리 어머니가 말씀하셨던 그 형님인 것 같다고. 그러면서 막 울, 울더라는 거죠. 그랬더니 호랑이가 그 말에 감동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어, 어, 자기에게 어머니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 진짜 그 얘기가 맞는 줄 알고 어, 그 이제 동생 아우하면서 돌려보냈다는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매년 어떤 절기랑 뭐 명절이나 때가 되면 어, 그 이제 풀어줬던 그 아우의 집에 뭐 물건들이나 아니면 짐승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시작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 이 호랑이 형님이 어, 이제 자기가 잡았던 어떤 짐승이나 이런 것들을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그 집에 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가 이제 실제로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데 그 얘기를 듣고 이 호랑이도 식음을, 호랑이 형님이 식음을 전폐하고 어머니를 있다가 본인도, 호랑이도, 본인이라니까 좀 이상하네요. 호랑이도 이제 죽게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전래동화죠.
근데 이, 이 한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생각은 이 호랑이도 누구의 사랑을 기억하는 걸까요? 어머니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했다는 겁니다. 본인 기억엔 어머니가 어떻게 있는지도 기억하지 못하는데 어, 그 사람의 말을 믿고 어, 어머니의 은혜를 내가 갚아야겠다라고 하는 이 효심을 어, 이 전래동화 통해서 알려주게 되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뭐 이, 이 속의 이야기는 뭐 짐승의 이야기이고 뭐 전래동화의 이야기지만 느껴지는 것은 요즘같이 이 효도라고 하는 이 것이 참 말하기도 민망한 이 시대 아닙니까? 예의라는 것. 어제는 한 이 경비원이 젊은 어린 학생에게 담배를 여기서 피면 안 된다고 했다가 칼을 들고 찌르는, 뭐 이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저는 이번에 이제 물론 지금 참 뭐 십이 이십칠 우리 지금 차, 포괄적 차별금지법 때문에 심각성을 가지고 우리 좀 반대에 표방하며 우리가 정치적인 입장을 가지지 않고 예배를 드리자, 기도하자 라고 했더니 소위 말하는 똥파리들이 또 이게 달라붙기 시작하는 거죠. 벌써 뭐 육십만 가량의 인원이 신청을 했다는 얘기 들으니까 하여튼 뭐 돈이 되고 뭐가 되고 뭐 입김이 있으려고 하니 인간들이 뭐 달라붙는 이 현실들을 바라볼 때 참으로 안타까워요. 근데 이제 저, 저가 이제 그런 면에서 동의하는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이 반대하고 이 시월 이십칠일 날 있을 예배에 찬성하는 의미는 다른 게 아니라 이 세대의 어떤 이 교육과 방향이 정말 우리 성도들도 느끼겠지만 너무나 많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죠. 어른들에 대한 이 생각들, 가정에 대한 질서들, 효에 대한 생각들. 왜냐면 보세요. 가정에 여자, 여자, 남자, 남자가 있어 보세요. 그러면 이건 뭐 앞으로는 더 뻔할 뻔짜죠. 앞으로 뭐 더 가정의 어떤 뭐 질서, 이야기, 이건 진짜 먼 옛날 이야기가 돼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도 어떤 이 효와 예절이 무너지고 있는데, 아니 뭐 무슨 이런 가정 질서가 없는 시대가 와버리면 뭐, 뭐가 뭘 얘기하겠습니까? 이 집안에서도요, 차별을 하거나 어떤 교육의 방향을 가르칠 수 없는 이 표현들을 할 수 없는 시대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부모님이 야, 너 왜 이렇게 버릇없어? 너 왜 이렇게 올바르게 하지 못해? 이런 말도 조심스러운 시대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실제로 그런 일이 뭐 캐나다나 미국에 있는 몇 개의 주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형국이니까요.
오늘 읽은 시편의 시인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커서 그 은혜에 대해서 평생 동안 갚겠다라고 하는 그 은혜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어요. 그럼 어떤 일이 있을까요? 어떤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까요? 삼 절 말씀 먼저 볼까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무슨 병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 즉 지옥 같은 고통이 내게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죽을 병에 걸린 위기에 있는 거죠. 어려움이 있고 너무나 뭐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 지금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정말 이 죽을 병에 걸리면 얼마나 끔찍하고 어려움입니까? 우리 뭐 성도님 중에서도 그런 간증하라면 뭐 할 분이 뭐 여럿이 계세요. 너무나 어렵죠. 그 환난이란 건 상상하기도 싫은. 지나왔으니까 웃으면서 얘기하지. 그때는 뭐 정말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아닙니까? 병에 걸렸다면 용한데 용한 의사를 만나고 먹어야 될 약도 다 먹었을 것입니다. 그때 시인은 한 가지 남은 길을 선택하는 거죠. 뭘 선택할까요? 그 상황을 하나님께 고하는 것이죠. 우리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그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선택은 누구께, 누구한테 기도하는 걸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내 영혼이 죽을 지경이오니 내 영혼을 건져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사실 굉장히 단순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내가 어렵습니다. 어려운 기도하면 돼요. 어렵다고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내가 마음이 너무나 속상합니다. 속상하다고 기도하면 돼요. 아, 억울합니다. 억울하다고 기도하면 되고, 필요한 것을 필요하다고 고백하면 돼요. 근데 대부분이요, 가만 보면 기도하지 않고 불평할 때가 훨씬 더 많아요. 기도하지 않고 원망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그냥 한숨만 쉴 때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그 죽음과 죽음의 위기, 지옥 같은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이죠. 그랬더니 그런 경험, 놀라운 경험을 고백합니다. 육 절인데요. 볼까요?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셔. 하나님께 순진하다는 건 정말 투명하다는 거죠. 다 이렇게 명백하게 보이는 사람이라는 거죠.
또 팔 절입니다. 이어서 볼까요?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 그러니까 보니까 그렇게 간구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렇게 구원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놀라운 해방의 경험과 죽을 고통에서 살아난 경험을 노래하는 거죠. 우리는 시인의 이 고백을 읽으면서 나는 죽을 병에 걸렸다가 살아난 사람도 아니고 또 때로는 원수가 내 인생에 조여오는 데서 뭐 어, 그런 어려움이 없, 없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물론 또 그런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도 있죠. 너무나 괴로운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순간에 무엇보다 아무 일이 없을지라도 오히려 그때 평안할 때 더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반대로 위기가 왔을 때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죽을 고통과 지옥 같은 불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고 구원의 역사 아닙니까? 시인은 자신이 받은 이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갚아드릴까 고민하고 찬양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래요. 이게 사실 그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태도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 잘해주면 어떤 뭔가 있으면 아, 저 사람이 과연 어떻게 할까? 그런데 막 억지로 하거나 아니면 모른 척하거나 무관심해 버리세요. 아, 그러면 참, 아, 이 사람 참 별로네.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내가 구원의 은혜, 아, 내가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실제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 죄를 우리가 갖고 있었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원죄가 해결되고 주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지금 우리 주일 대예배 때 계속 말씀을 나누는 게 뭡니까? 우리가 마땅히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는 건 우리 안에 구원의 감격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구원의 감격이 있으면 우리 앞에 드러나는 신앙의 모든 태도는 바로 은혜를 갚는 당연한 행동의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아무런 열매도 없어요. 예배를 우습게 여기고 소홀히 여겨요. 여러분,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겠습니까? 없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보답할까라고 고민하는 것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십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하나님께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갚겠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 정하신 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성전 중심으로 살며 하나님 말씀을 이 심령 깊은 곳에 두고 하나님 말씀이 움직이는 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그 귀한 고백이죠. 십사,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도 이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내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예, 맞습니다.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죽을 생명을 새로운 생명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었다면 우리 인생은 사탄의, 바, 사탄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뭐 사람에게 어떤 은혜를 받아도 아, 뭐 목사님, 우리 성도님, 권사님, 집사님, 아, 내가 앞으로 요거 할게 해드릴게요. 아, 내가 너무 감사해서요. 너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런 마음 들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우리가 잃어버리고 산다면 여러분 그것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원받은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 받은 큰 사랑이 있는데 어찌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 시편의 기자는 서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약속하죠. 그것을 모든 백성들 앞에서 지키겠다라고 합니다. 저는 이게 때로는 아니, 지키지 못할 거 뻔히 보이는데 뭐하러 그렇게, 여러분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런 모습이라도 사모하고 어떻게든 내가 하겠다라고 작정하는 것은 굉장히 귀한 것 아닙니까? 물론 인간이기에 그 약속을 다 지키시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덕이 안 되겠죠. 그러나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의 죽을 생명을 새로운 생명으로 바꿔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갈 그런 기쁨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뭐 애완동물을 많이 키우잖아요. 근데 애완동물도요, 주인이요 밥을 준다고 하면요 막 좋다고 꼬리를 흔들어요. 그러면 막 주인이 기쁘죠. 아이들을 키우면 아이들에게 뭔가 해줄 때 막 아이들이 기쁘고 감사해서 엄마 아빠 사랑해요, 고마우면요, 할머니 고마우면요, 아유 없는 지갑에 있는 돈도 털어서라도 뭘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구원의 감격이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에 아무런 믿음의 반응과 내 신앙의 반응이 없다면 너무나 냉랭한 가슴이요, 어떤 정말 하나님 보실 때 너무나 참혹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갈까라고 고민하며 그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는 정말 믿음의 그 은혜의 갚음이 있는, 오히려 그래서 너무나 그것 때문에 기쁘고 감사한 우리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혜가 큽니다. 받은 사랑이 큽니다. 받은 영광이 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하게 하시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까 고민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기쁘고 오히려 그렇게 은혜를 어떻게 갚아갈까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 은혜가 충만한 믿음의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갚으며 정말로 그 은혜가 풍성하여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